안녕하세요. 달빛 철학입니다. 누군가 당신의 마음을 흔들고 감정을 격동시킨다면 과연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분노는 인간의 자연스러운 감정 중 하나이지만 이 감정에 휩쓸릴 때 우리는 종종 스스로를 상하게 하고 후회할 일들을 저지르곤 합니다. 과연 화를 내는 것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가져다 줄까요? 그리고 그 분노의 파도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평온을 유지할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깊이 있는 통찰을 여러분과 함께 탐구해 보고자 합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상황 속에서 분노라는 감정과 마주합니다. 때로는 불공정한 대우에, 때로는 타인의 무례함에, 때로는 예측 불가능한 사건 앞에서 우리는 끓어오르는 화를 주체하기 어려워합니다. 하지만 고대로부터 현인들은 분노를 다스리는 것이 진정한 지혜이자 내면의 평화를 얻는 길임을 강조해왔습니다. 동양 철학은 우리의 마음이 외부 환경에 의해 흔들리지 않는 고요한 호수와 같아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노자는 도를 아는 자는 다투지 않는다고 하였고, 공자는 군자는 화를 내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이는 분노가 외부의 자극에 대한 반응일 뿐 우리의 본질적인 평화를 깨뜨리는 것은 우리 자신의 선택이라는 깊은 통찰을 담고 있습니다. 분노에 휘둘릴 때 우리는 이성적인 판단력을 잃고 상황을 더욱 악화시키거나 심지어 스스로를 파괴하는 행동을 하기도 합니다. 순간의 감정을 이기지 못해 뱉어낸 말들은 관계를 파괴하고 되돌릴 수 없는 상처를 남기기도 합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본다면 화를 내봤자 얻는 것은 거의 없으며 오히려 잃는 것이 많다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분노는 마치 맹렬한 불길과 같아서 통제하지 않으면 우리 자신은 물론 주변까지 태워버릴 수 있는 위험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 분노의 불길을 잠재우고 평온한 마음을 유지할 수 있을까요? 첫째, 분노는 자연스러운 감정임을 인정하되 그 감정에 휘둘리지 않겠다는 결단을 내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분노를 느끼는 것을 통제할 수는 없지만 그 분노에 어떻게 반응할지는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흐르는 강물을 막을 수는 없지만 그 강물에 휩쓸리지 않고 강변에 굳건히 서 있는 것과 같습니다. 이러한 결단은 단순히 참는 것을 넘어 분노의 근원을 이해하고 그것을 변화시키려는 적극적인 의지를 포함합니다. 분노는 우리의 내면에서 발생하는 복합적인 감정의 표현입니다. 이를 단순히 억누르기만 한다면 마치 뚜껑을 닫아놓은 끓는 물처럼 언젠가 폭발하고 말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분노를 인정하고 그 감정이 나에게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려 하는지 귀 기울여야 합니다. 이러한 자기인식이 분노를 건강하게 다루는 첫걸음이 됩니다. 때로는 분노가 변화를 위한 강력한 동기가 되기도 합니다. 불의에 대한 분노는 사회 정의를 위한 행동으로 이어질 수 있고, 자신의 무능함에 대한 분노는 자기 개발의 원동력이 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분노의 에너지를 파괴적인 방향이 아닌 건설적이고 긍정적인 방향으로 승화시키는 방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이는 분노의 주인이 되는 과정이며 진정한 내면의 힘을 발견하는 길입니다. 이러한 자기 주도적인 태도는 우리를 감정의 노예가 아닌 감정의 조종자로 만들어줍니다. 둘째, 분노의 원인을 깊이 탐색하고 자기 성찰의 기회로 삼는 것입니다. 종종 우리의 분노는 상대방의 행동 때문이라기보다는 우리 내면의 트라우마나 충족되지 않은 욕구 혹은 뿌리 깊은 불안감에서 비롯될 수 있습니다. 심리학자들은 분노가 때로는 내면의 취약함을 감추기 위한 방어기제일 수 있다고 말합니다. 화가 났을 때 잠시 멈추어서 왜 나는 이토록 화가 나는가? 이 분노의 밑바닥에는 어떤 감정이 숨어 있는가? 와 같은 질문을 던져보십시오. 이러한 자기 성찰은 분노의 맹목적인 에너지를 건설적인 자기 이해와 성장으로 전환시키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김경일 교수가 강조하듯이 분노의 근원을 이해하는 것은 문제 해결의 중요한 열쇠입니다. 내면의 불안정함, 과거의 상처, 혹은 자신의 기대치가 충족되지 않았을 때 생기는 실망감이 분노로 표출될 수 있다는 점을 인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감정 패턴을 분석하고 어떠한 상황에서 분노가 유발되는지 기록해보는 것도 효과적인 자기 성찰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엔지엔에스 티비에서 강조하는 것처럼 자기 성찰을 통해 분노의 원인을 깊이 파고드는 것은 단순히 감정을 다스리는 것을 넘어 우리 자신의 삶을 더 깊이 이해하고 성숙해지는 과정입니다. 우리는 종종 외부의 대상을 탓하며 분노의 책임을 회피하려 하지만 진정한 해답은 우리 내면에 있습니다. 과거의 경험들이 현재의 분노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분석하고 해결되지 않은 감정들을 직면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과정은 고통스러울 수 있지만 근본적인 치유와 변화를 위한 필수적인 단계입니다. 셋째, 분노의 감정으로부터 물리적으로든 심리적으로든 거리를 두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김경일 교수는 화가 날 때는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걷는 것이 중요하다고 조언합니다.
걷는 행위는 단순히 육체적인 움직임을 넘어 감정의 전환을 유도하고 이성적인 사고를 다시 활성화시키는 두 발로 하는 철학이 될 수 있습니다. 만약 걷기가 어렵다면 잠시 눈을 감고 심호흡을 하거나 명상 음악을 듣는 등 자신만의 방법으로 상황으로부터 한 발짝 물러서는 시간을 가져보십시오. 이러한 짧은 순간의 휴지가 분노의 불길이 걷잡을 수 없이 커지는 것을 막아줄 것입니다. 단순히 공간을 이동하는 것만으로도 우리의 뇌는 상황을 다르게 인식하게 됩니다. 물리적 거리는 심리적 거리를 만들어내고 이는 분노의 감정에서 한 발짝 떨어져 객관적으로 상황을 바라볼 수 있는 여유를 선사합니다. 명상이나 마음 챙김 또한 현재에 집중하고 자신의 감정을 관찰하게 함으로써 분노의 폭주를 막고 평온을 되찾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마음 챙김 명상은 분노의 감정이 일어날 때 그 감정을 판단하거나 저항하지 않고 그저 있는 그대로 관찰하는 연습을 통해 감정에 휩쓸리지 않도록 돕습니다. 감정은 파도와 같아서 그것을 붙잡으려 할수록 더 강하게 우리를 덮치지만 흘려보내려 하면 자연스럽게 약해집니다. 또한 주변 환경을 잠시 바꾸는 것도 좋은 전략입니다. 환기를 시키거나 차가운 물 한 잔을 마시거나 좋아하는 향기를 맡는 등의 작은 행동들이 감정의 고리를 끊고 새로운 감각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러한 인지 행동적 접근은 부정적인 생각 패턴을 깨고 상황을 보다 긍정적으로 재해석하려는 노력을 뒷받침합니다. 넷째, 의사소통 기술을 향상시켜 분노를 유발하지 않고 자신의 의사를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방법을 익혀야 합니다. 상대방의 감정에 공감하고 존중하는 태도를 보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순히 내가 틀렸다고 말하는 대신 내 입장에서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다. 하지만 내 생각은 이렇다와 같이 감정 공감 후 자신의 의견을 전달하는 것이 좋습니다. 갈등 상황에서 감정적으로 폭발하기보다 침착하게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전달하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비폭력 대화법과 같은 의사소통 기법을 배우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는 상대방의 행동에 대한 판단이나 비난 없이 자신의 느낌과 필요를 전달하고 상대방의 느낌과 필요를 경청함으로써 상호 이해를 높이는 방식입니다. 이러한 의사소통은 불필요한 오해를 줄이고 갈등을 건강하게 해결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합니다. 감정적인 대립은 종종 오해와 불통에서 비롯됩니다.
우리는 상대방의 의도를 쉽게 곡해하거나 자신의 감정을 명확하게 전달하지 못해 불필요한 마찰을 빚기도 합니다. 따라서 상대방의 말을 끝까지 경청하고 그들의 감정과 의도를 파악하려는 노력이 선행되어야 합니다. 또한 자신의 감정을 나는 하게 느낀다는 주어 마이너스 동사 마이너스 목적어의 형태로 표현하는 나 전달법을 사용함으로써 상대방에게 비난의 느낌을 주지 않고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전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너 때문에 화가 나 대신 내 행동으로 인해 내가 불편함을 느낀다와 같이 표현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이러한 적극적인 경청과 명확한 자기 표현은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고 분노의 악순환을 끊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다섯째, 자기 돌봄을 게을리하지 않는 것입니다. 충분한 휴식, 건강한 식습관, 규칙적인 운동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감정 조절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 필수적입니다. 몸이 피곤하고 지쳐 있을 때 우리는 감정적으로 예민해지기 쉽습니다. 스트레스가 쌓이면 사소한 자극에도 쉽게 분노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의식적으로 자신을 돌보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충분한 수면을 취하고 영양가 있는 음식을 섭취하며 꾸준히 몸을 움직이는 것은 우리의 신체적 건강뿐만 아니라 정신적, 감정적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요가, 산책, 취미 활동 등 자신에게 맞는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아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한 몸에 건강한 정신이 깃들듯이 자기 돌봄은 분노를 다스리는데 강력한 기반이 됩니다. 특히 스트레스 관리는 분노 조절에 있어 핵심적인 부분입니다. 현대 사회는 끊임없는 스트레스 요인들로 가득하며 이러한 스트레스가 쌓이면 감정 조절에 어려움을 겪기 쉽습니다. 따라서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는 건강한 루틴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기적인 운동은 엔도르핀 분비를 촉진하여 기분 전환에 도움을 주고 균형 잡힌 식사는 혈당 수치를 안정시켜 감정 기복을 줄여줍니다. 또한 충분한 수면은 뇌가 회복하고 감정을 조절하는 데 필수적인 시간입니다. 이러한 기본적인 자기 돌봄이 충족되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분노 조절 기술을 알아도 효과를 보기 어렵습니다. 자신을 위한 시간을 투자하는 것은 이기적인 행위가 아니라 오히려 더 건강하고 균형 잡힌 삶을 위한 필수적인 투자임을 기억하십시오. 여섯째, 분노가 조절하기 힘들다고 느껴질 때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을 주저하지 않아야 합니다. 정신과 의사, 심리 상담가 등 전문가의 지지, 가이던스와 서포트는 분노 조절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분노는 때로는 깊은 내면의 문제나 심리적 어려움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혼자서 감당하기 어려운 감정의 짐을 전문가와 함께 나누고 해결책을 찾는 것은 현명한 선택입니다. 전문가들은 과학적이고 체계적인 방법을 통해 분노의 근원을 파악하고 개개인에게 맞는 효과적인 분노 조절 전략을 제시해 줄 것입니다. 또한 분노 조절 카드와 같은 다양한 도구를 활용하여 분노를 관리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러한 외부의 도움은 우리가 자신의 감정을 더 잘 이해하고 건강한 방식으로 표현하며 궁극적으로는 내면의 평화를 찾는 데 필요한 지원을 제공합니다. 특히 만성적이거나 통제 불가능한 분노는 단순한 감정 문제가 아니라 불안장애, 우울증, 트라우마 등과 같은 근본적인 심리적 문제의 증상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 전문가의 진단과 개입은 문제의 본질을 해결하고 재발을 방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전문가와의 상담을 통해 자신의 분노 패턴을 객관적으로 분석하고 비합리적인 신념을 교정하며 건강한 대처 방식을 학습할 수 있습니다. 때로는 약물 치료가 병행되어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은 자신의 나약함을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더 나은 삶을 위한 용기 있는 결단임을 기억하십시오. 또한 총량의 법칙처럼 부정적인 감정은 다른 사람에게 전염될 수도 있기에 자신의 분노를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것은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의 정서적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따라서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건강한 감정 관리를 배우는 것은 공동체의 건강에도 기여하는 일입니다. 일곱째, 기독교적 관점에서는 분노를 이기기 위한 네 가지 싸움을 제시합니다. 첫째는 하나님과의 관계 싸움으로 시선을 외부의 문제에서 하나님께로 고정하여 내면의 평화를 찾는 것입니다. 이는 모든 어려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영적인 기반을 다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둘째는 인내의 싸움으로 순간적인 분노가 폭발하려 할 때 기도의 습관을 통해 인내심을 기르는 것입니다. 기도는 감정의 혼란 속에서 평정을 찾고 성급한 행동을 자제하게 만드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셋째는 결단의 싸움으로 분노의 악순환을 끊기 위해 분노하지 않겠다는 확고한 결단을 내리는 것입니다. 이는 의지적인 선택을 통해 감정의 노예가 되지 않겠다는 선언입니다. 마지막으로 해석의 싸움은 과거의 사건이나 현재의 상황을 걸림돌이 아닌 디딤돌로 해석하여 긍정적인 의미를 부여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과거에 대한 집착이나 부정적인 해석에서 벗어나 현재를 새로운 관점으로 바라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독교적 관점은 분노를 단순히 심리적인 문제가 아니라 영적인 영역에서의 싸움으로 이해합니다. 이는 분노가 인간의 나약함과 죄성에서 비롯될 수 있음을 인정하고 이를 극복하기 위한 영적인 노력을 강조합니다. 용서와 화해는 기독교에서 강조하는 중요한 가치이며 이는 분노의 감정을 해소하고 관계를 회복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미움과 분노는 결국 자신을 갉아먹는 독과 같으므로 이를 기꺼이 놓아주고 사랑과 평화의 마음을 추구해야 합니다. 이러한 영적인 접근은 분노의 뿌리 깊은 문제들을 해결하고 진정한 내면의 자유와 평온을 얻는 데 깊은 통찰을 제공합니다. 결론적으로 누가 당신을 화나게 한다고 해서 즉각적으로 화를 내는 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화를 내봤자 문제는 해결되지 않고 오히려 상황을 악화시키며 당신의 평온한 마음만을 빼앗아갈 뿐입니다. 분노는 결국 당신 자신에게 돌아오는 독화살과 같습니다. 그러므로 분노의 순간에 우리는 잠시 멈추고 자신을 돌아보며 지혜롭게 반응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분노를 다스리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지만 꾸준한 자기 성찰과 연습을 통해 충분히 가능한 일입니다. 인내심을 가지고 자신을 이해하고 상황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연습을 지속하십시오. 삶의 지혜는 문제에 직면했을 때 감정적으로 폭발하는 것이 아니라 고요하고 평온한 마음으로 문제를 해결하려는 노력에서 나옵니다. 당신은 충분히 강하고 지혜롭습니다. 내면의 평화를 지키는 힘은 외부의 어떤 것에도 흔들리지 않는 당신의 결단과 인내에서 비롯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삶에 작은 위로와 통찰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더 많은 지혜와 통찰을 함께 탐구하고 싶으시다면 달빛 철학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지혜로운 공동체에 동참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은 저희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들고 더 많은 분들과 지혜를 나눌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 존재의 깊이를 함께 탐색하고 삶의 미스터리를 풀어나가는 시간을 가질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우리의 삶은 때때로 거친 파도와 같아서 우리를 흔들고 혼란스럽게 만들지만 중요한 것은 그 파도에 휩쓸리지 않고 스스로의 돛을 올바르게 조절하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분노는 강력한 감정이지만 우리가 이를 어떻게 다루느냐에 따라 파괴적인 힘이 될 수도 있고 자신을 성장시키는 원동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이 분노의 감정을 더 깊이 이해하고 이를 현명하게 다룰 수 있는 지혜를 얻으셨기를 바랍니다. 항상 내면의 평화를 추구하고 흔들림 없는 자신을 발견하는 여정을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은 철학적 사유와 함께 찾아뵙겠습니다.